좁고 좁은 죽음으로 들어가는 길은 나를 태워버려서 스스로 재가 되는 것뿐.
저 임수가 모여드는 곳 성난자수 아래 깊이 한 번만이라도 이룰 수 있다면 나 언젠가 광명이 터질 때까지 흐느껴 울고 웃으며 긴 여행을 끝내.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 천간은 나의 생각, 나의 지향점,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 지지는 나의 환경, 주어진 배경, 내가 살아가고자 하는 주어진 삶의 터전입니다. 인목에서 사람은 태어나 교육을 받고 사오미라는 사회를 거쳐 신유라는 결실을 맺고 유금의 운이 오면 열매가 땅에 떨어지듯 현생의 삶도 마감을 합니다. 자수라는 씨앗을 품은 채. 술토는 자연으로 대입하면 열매가 땅에 떨어져 다음 탄생을 위해 해자축이라는 쉼을 거치는 거죠. 밤에 잠을 청하면 꿈을 꾸듯, 명상에 잠기면 현재의 나를 찾듯, 밤하늘의 별을 보며 우주가 광활하다고 느끼듯, 이러한 쉼을 느끼며 고된 일과를 청산하고 고된 삶을 청산하듯 술토는 힘들게 살아온 삶에 대한 애환이 고스란히 남아 이내 곧 다시 인목을 준비합니다. 시간으로 따지면 아침을 준비하기 위해 잠이 드는 시간, 계절로 따지면 봄을 준비하기 위해 겨울잠을 자는 시기, 인생의 주기로 따지면 다음 탄생을 위해 암흑기를 거치는 시기입니다. 요즘 젊은 분들이 역학을 많이 하는데 술해천문이라는 글자를 봤을 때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UPD는 고서에서 나오는 설명은 절대 무시하지 않습니다. 파고들고 짧은 생각으로 또 파고들고, 현 시점의 비식재 관인의 육신은 사회적 역할이 많이 바뀌어져 있습니다. 그것은 단지 변화되는 육신의 관점이지 음양오행의 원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진리를 공부함에 그 옛날 성경과 불경 등 성인들의 고서가 지금까지도 꾸준히 삶의 이치를 깨닫는데 좋은 교과서가 되고 있기 때문이죠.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 술토는 임, 묘, 진, 사, 오, 미, 신, 유라는 험난한 인생의 과정을 거쳐온 모든 경험이 함축된 글자라고 느껴집니다. 시간으로 따지면 유시의 하루 일과를 마치고 술시의 잠자리에 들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술시에 태어난 명식은 노후에는 조용한 곳에서 조용하게 지내려고 합니다.
계절로 따지면 6월에 곡식을 거두어 술월에 창고에 쌓아둡니다. 그래서 술월에 태어난 명식은 사회적으로 인간관계를 유연하게 하고 평화로운 관계를 유념하여 주변을 챙기고 합리화된 인생을 목표로 다가올 해자축이라는 심을 위한 미래를 준비하는 성격으로 도출되는 거죠. 그리고 인생으로 따지면 유생의 죽음을 맞이하여 술생의 49재를 거칩니다. 인간의 일생 주기로 따지면 이 49재에 해당됩니다. 갑자기 죽음을 맞이하게 되면 이 49일의 여정이 늘어지고 또 늘어지고 불교 경전에서도 말해주고 있죠. 수천 년이 될 수도 있다고. 그래서 집착을 내려놓고 이 집착에서 나오는 욕심을 내려놓고 양자역학에 의해 자신이 만들어 놓은 이 음양오행인 살아왔던 세상을 깔끔하게 놓고 떠나야 상이 떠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60갑자의 인생이 중요합니다. 이 60갑자의 모든 간지를 거치지 않으면 더욱 집착을 내려놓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환갑이라고 합니다. 환갑이 되면 어느 정도 내려놓을 줄 알기 때문에 환갑은 꼭 지나시길 기원합니다. 환갑 전에 인생을 떠나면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자식들의 상이 남습니다. 다음 달에 빚 갚아야 될 친구들의 상이 남습니다. 즐거움으로 가득했던 지난날의 추억이 상으로 남습니다. 해야 할 일들이 많은데 아직 많아서 아직 못 다해서 이 모든 것들이 상으로 남습니다. 미운 남편 빠말떼기를 수시로 때리며 발로 까고 했지만 그래도 미운 정이 남아 혼자서 살아갈 배우자가 상으로 남습니다. 그리고 여인으로 태어나 한 500년 살다 갈 애환이 남습니다. 이런 애환이 남습니다. 아들만 선호하던 그 옛날, 첫째 딸로 태어나 동생들 뒷바라지하고 술로 찌든 아버지를 봉양하고 어머니를 대신해 집안 살림을 대신하던 그 시절, 어려운 가정에서 겨우겨우 동생들 학교 보내고 희생을 강요당했던 세대가 있었습니다. 하고 싶었던 꿈과 희망을 접어둔 채 백설공주와 콩쥐팥쥐의 동화마저 현실과 동떨어졌다며 비관하다가도 동화책을 안고 잠들었던 그때 그 시절. 그러다 이러한 집안에서 탈출하듯 일찍 시집갔습니다. 하지만 남편이라는 작자는 아버지와 닮아 있어서 가족을 먹여 살린다는 변명 아래 매일 술로 찌들어 있었죠. 그러나 이제 황혼에 접어들었습니다. 애들 시집장가 다 보내고 젊은 시절 자기 몸을 돌보지도 않고 고생한 남편이 병들은 채 옆에 누워 있습니다. 이런 화상이지만 그래도 미운 정이 남아 내가 돌보고 있네요. 이제 환갑이 지나서 삶이 눈에 들어오고 왜 이렇게 열심히 살았나 애환을 담아 나에게 삶이란 무엇인지 물어봅니다.
기순아, 넌 참 고생했구나.
고한 길 선택한 여인이여,
즐거웠을 추억도 잠시 고생만 주구장창했구나. 그래, 한을 남기지 말자.
황혼의 고개로 넘어간다.
그래도 고생하며 끝까지 버텨준 나에게 감사하고, 미우나 고우나 내 옆에 있어준 가족들에게 감사하고, 그리고 내 인생에 감사한다.
험난 인생을 참고서 사는 우리네 애환은 제복이요.
그리고 사랑해 기순아. 지금까지 나를 사랑 안 하고 괴롭힌 것에 대해 미안하다. 이제 푹 쉬고 다음 생에는 행복하게 보자. 사랑해.
험한 길 선택한 여인이여, 마지막 고개로 넘어간다.
끝까지 버텨준 그에 대해 고맙고 사랑한다. 웃으며 다시 보자.
추풍 낙엽에 노화되면 그 어느 자식이 반기울까.
여러분은 죽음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종교에서는 새로운 시작이라고 합니다. 하루를 마감하면 새벽이 열리듯, 겨울이 가면 봄이 오듯, 오늘의 달은 내일 다시 떠오릅니다. 태양보다 가까이에 있는 스스로 발광하지 못하는 어두운 달에게도 애정을 표현해보세요. 술토란 다 내려놓고 달을 보러 떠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